좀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죠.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유월 십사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어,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아침 여섯 시 오십오 분이고요. 저는 지금 어, 안성 휴게소에 와 있는데요. 어저께 그 사부두에서 배에서 내려오는 컨테이너 바로 받아 싣고 청북 밤 한 시에 도착해 가지고 하차해주고, 지금 오늘 내려가는 오다가 이거 이 깡통 가지고 안성에, 안성에 있는 회사에서 오후 한 시에 작업을 해가지고 내려가는 그런 오다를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청북에서 하차하고 안성 휴게소까지 와서 좀 잤습니다. 잠을 자고 일어나서 복덩이도 좀 닦아주고요. 어, 저도 좀 세면 좀 하고 그래 했습니다. 이제 아침 먹으러 휴게소 안에 한번 들어가 보렵니다. 여기 안성 휴게소는 안성 장터국밥이 유명하죠. 장터국밥 오랜만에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오다가 소나기를 만나가지고 그 복덩이가 좀 추접해가, 복덩이가 좀 추접해가지고 그 휘를 하고 아침에 운동 삼아 싹 좀 닦았습니다. 근데 날씨가 오늘 또 햇빛이 쨍쨍 안 나고 구름이 좀 낑겨 있는데요. 뭐 오후부터 또 수도권 이쪽으로는 소나기가 온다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한시 작업이니까 또 아침 먹고 좀 일찍 들어가 가지고 혹시 일찍 실어주면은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게소 밥 먹으러 한번 가봅시다. 안성 휴게소. 얘는 엘피지 가스, 이쪽은 주유소. 야, 주유소요. 아침에 차 엄청 들어오네요. 승용차들하고 트럭들도 많이 들어오고 주유소 진짜 장사 되겠네. 야, 여기는 전기차 부스가 많네. 둘, 넷, 여섯 개네. 죽이네. 안성 휴게소. 안성국밥 하네. 응? 안성국밥 하네. 안성 장터국밥 구천 원. 장터국밥 나왔네. 유명한 장터국밥. <laughs> 오랜만에 안성, 안성 휴게소 와가지고 장터국밥 맛있게 먹더라고요.
아, 안성 장터국밥 클리어. <laughs> 아, 근데 맛이 옛날 맛이 안 나네요. 내 입맛이 변했는지 여기 음식 맛이 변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전에 카고차 할 때 늦게 짐 싣고 저녁도 못 먹고 늦게 짐 싣고 오다가 여기 와가지고 여기는 그때 늦게까지 밥을 했으니까 국밥 한 그릇 먹으면 진짜 맛있었는데 하여튼 그 맛은 안 납니다. <laughs> 그 맛은 안 납니다. 아, 내 입맛이 변했겠죠. 아, 아, 안성국밥 한 그릇 먹고 갑니다. 이게 뭐 로또도, 로또도 파네. 로또 복권도 파네. 지금 로또 팔아요. 로또 하나 사야 돼요. 앞전에 걸린 거 바꾸고. 로또, 로또 만 원어치 샀습니다. 한 장은, 한 장은 앞전에 오천 원짜리 걸린 거 바꾸고 또 만 원 투자시키습니다. <laughs> 에헤. 로또라도 하나 걸리면은 좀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죠. <laughs> 어허. 희망을 안고 또 일주일 기분 좋게 보낼 수 있잖아요. 그죠? 아, 이거는 수소 충전소도 있네. 수소, 수소 충전소도 있네. 근데 아직 가동을 안 하는 것 같네요. 가동을 하나? 가동을 하는, 아, 가동을 하긴 하는 모양입니다. 수소 충전소도 있구나. 아, 복덩이 깨끗하게 늠름하게 잘 서가 있네. 자, 복덩아, 또 한 그릇 먹고 왔다. 아이고, 오늘 또, 또 운행 시작되면은 부지런히 움직여, 움직여야 될 것 같다. 복덩아. 하여튼, 오늘 또 안전하게 움직여보자.
지금 시계가 일곱 시 이십 분인데요. 가만 생각하니까 지금 가면은 출근 시간 차들도 많고 어차피 한 시 부킹이라 지금 요 안성 톨게이트 내려가지고 국도로 한 이십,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던데 아홉 시, 아홉 시 돼서 출발해야 되겠습니다. 가만 생각하니까 지금 가면은 출근 시간에 딱 차들 몰릴 시간이니까 국도에 차 많이 밀릴 거예요, 아마. 안성 휴게소 요 나가는 데인데 요 조금만 가면 안성 톨게이트 아닙니까? 안성 톨게이트 빠져갖고 국도로 한 이십, 한 오 킬로미터 그 정도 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한 시 작업이니까 출근 시간 피해서 아홉 시 돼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곱 시 이십삼 분 돼 가는데요. 조금 쉬었다 가겠습니다. 자, 이제 아홉 시 됐네요. 아, 좀 쉬었습니다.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덩이 심장 소리를 들으면서 오늘 또 시작해 봅니다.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자, 이십육 킬로미터 아홉 시 삼십칠 분 도착. 시계는 정확하게 아홉 시네요. 자, 출발해 보시죠. 지금 기온은 이십일 도 찍히고요. 여전히 날씨는 흐립니다.
다시 현재
바로 앞에 안성 톨게이트예요. 안성 아이씨.
잠시 후
안성 톨게이트도 오랜만에 오는 것 같네요. 하하하. 참, 이쪽으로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안성 톨게이트 하이패스 통과. 여기서 안성 쪽으로 우회전이네요.
안성 쪽으로 우회전, 좌회전 하면은 평택 쪽이고. 그 내비를 어제 밤에, 밤에 찍어 놓으니까 이게 지금 국도로 이렇게 가르쳤나 본데, 아, 지금 여기로 와보니까 낮에 내비를 쳤으면은 남안성에서 내려가지고 들어가라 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한참 들어오네요, 국도로. 아, 안성 시내 쪽으로. 안성 시내를 지나가는가? 밤에 차가 안 밀릴 때 내비를 찍어 놓으니까 국도로 이렇게 가르쳤구나. 낮에 찍었으면은 남안성에서 내려가지고 갔으면은 차 안 밀리고 바로 갔을 건데. 크크크. 중앙대학교, 안성 중앙대학교 캠퍼스 앞입니다. 여기 고가가 중앙대학교 정문이네요. 고가 밑에. 이 길이 안성에서 일죽으로, 일죽으로 가는 그 외곽도로, 외곽도로. 안성 시내로 안 거치고. 여기도 오랜만에 왔더니 아파트도 들어서고 많이 발전해네요. <laughs> 이 고가도로 양옆으로 허벌판이었었는데 터널도 나오고요. 비봉 터널입니다. 비봉 터널. 음, 녀석 신호등 저 밑에서 신호등 받고 다니는데 여기 길을 고가로를 쫙 만들어 놨구나. 좌회전 딱 돌아가게.
까지 직진입니다.
자, 해놨네. 이 고가가 오래 있었는데 이, 이쪽으로 잘 안 다니다 보니까 요 밑으로 사거리 요 밑으로는 갔는데 요 고가는 처음 타는 것 같네. 와. 남안성에서 내리면 여를 저 오거든요. 일로 저 밑으로 고가 밑으로 저 좌회전 해보면 우회전 해보면 바로 여기인데 이 길로 오는구나. 이래서 지도를 한번 검색하고 그렇게 또 한 번 더 확인하고 이래야 되는데 내비만 믿고 오다 보니까 조금 힘들게 온 것 같네요. <laughs> 준비성이 좀 부족했습니다. 네, 죽산 가기 전에
삼죽삼거리에서
좌회전이네요. 죽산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죽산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가기 전에 좌회전이네요.
삼백 미터 앞 삼죽삼거리에서
길, 길이, 길이 이렇게 어중간하니까 이쪽으로 가리키는구나. 거리상으로. 죽산, 죽산이 가까웠으면 일죽 아이씨로, 일죽 아이씨로 가르, 가르쳤을 건데, 어중간하게 길이 이렇게 됐었구만. 이 차선 국도로. 여기가 레미콘 회사구만요. 태백 레미콘. 이쪽으로 한번 와본 것도 같고 안 와본 것도 같고. 아, 이 회사, 이 회사에 여기 한번 옛날에 와본 것 같네요. 이 회사, 이 회사에.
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육백 미터에서 우회전. 삼죽면 사무소구나. 삼죽면 사무소. 이 삼죽면 소재지구만요, 여기가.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좌회전.
옛날에 아까 그 회사 갈 때 막 이 면, 이 좁은 길로 막 이래 온 것 같아요. 내비 따라. 그때 저 일주 오기 전에 그 양지 그쪽에서 그쪽으로 오다가 맞네. 여기로 좁은 길로 막 시내 길로 막 그래 온 것 같아요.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여기도 뭐 물류 창고구나. 아, 저 앞에 간판이 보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우회전인가? 저 앞에 수출 포장 간판이 보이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요서 좌회전. 음, 여기구만.
잠시 후
지금 포장하고 있네. 후진으로 어디야? 후진으로. 예. 후진으로 들어오라네요. 어, 물건 금방 포장하겠는데, 저러면. 자, 후진으로. 후진으로 엮겠습니다. 아, 여기 좋네. 조건 좋네. 아, 나는 또 좁은 데 아닌가 생각했더니. 자, 후진으로 엮겠습니다. 일단은, 네, 차 됐습니다. 자, 차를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붙여가 대라 하다. 포장하고 있네. 컨테이너 문 따고. 자, 금방 조금만 기다리면 실어준답니다. 어, 잘 됐네. <laughs> 밴딩 처리만 하면 되는 모양이네. 야, 지금 시계가 아홉 시 오십 분이거든요. 아, 한 시 작업인데 일단은 배차보다 조금 빨리 출발하겠습니다. 또 늠름한 우리 복덩이 회사 대기하면서 한컷 해야죠. <laughs> 같이 실는 차만 한 대 왔는데, 어, 온 지가 지금 삼십 분이 넘었는데 지게차가 안 와가지고 상차를 못 해요 지금.
차가 처음에는 물어보니까 차가 두 대 다 오면은 빨리 실을 수 있다 해가지고 또 이 차 전화해가지고 어디쯤 오는가 물어봐가 그래 빨리 오라 해가 왔는데 이 차 온 지도 지금 삼십 분이 넘었는데 지게차가 안 오네 또. 아, 지금 시계가 열한 시 삼십오 분인데 뭐 배차 시간 뭐 이빠이 돼야 되겠네. 지게차 왔네요. 첫 팔레트 올라갑니다. 한 세 팔레트? 세 팔레트나 네 팔레트 정도 실으면 되겠네요. 상차는 금방 하겠습니다. 지금 시계는 열한 시 사십오 분, 열두 시 되면 출발되겠네. 마지막인가? 마지막인가? 음, 닫고 출발. 예, 고맙습니다. 예, 출발. 출발합니다.
이 차 이제 후진으로 여기가 바로 실으면 돼요. 자, 사장님 천천히 가고 있을게요. <laughs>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쭉 가면 일죽 톨게이트 앞으로 해가지고 내비가 국도로 국도로 저, 저, 저 감곡까지 가라는데 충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지금 시계는 딱 열두 시네요. 아, 그래도 한 시간 당겨졌습니다. 배차 시간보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너무 영상이 길어지고 하니까 저는 어, 네, 여러분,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부지런히 내려가 가지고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어, 될 수 있으면은 여섯 시까지는 가야 돼요. 거기가 장비가 또 퇴근하는 부두이기 때문에, 물론 뭐 사무실에서도 조치를 내리, 내려놓으면은 뭐 여덟 시까지도 가면은 뭐 내려주긴 내려주는데 최대한 빨리 가야 되겠죠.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예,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